아무리 치팅데이라도 무시할 수 없는 칼로리. 국민 패스트푸드별 칼성비 1등 메뉴는 무엇일까요? 첫 번째, 치킨. 역시 튀긴 치킨보다는 구운 치킨이 칼로리가 더 낮은데요. 튀긴 치킨인 B사의 뿌링클은 292칼로리, K사의 허니콤보는 319칼로리인 것에 비해 구운 치킨인 G사의 고추바사삭은 234칼로리로 낮습니다. 당류도 2g밖에 안 돼서 칼성비 치킨 1등은 고추바사삭이라 할 수 있겠네요. 두 번째, 수제버거. 요즘 수제버거 많이 드실 텐데요. 칼성비 1등은 바로 M사의 휠렛버거. 먼저 F사의 프랭크버거는 포화지방이 5.4g으로 높고 N사의 뉴욕버거는 포화지방은 괜찮지만 당류가 높아서 칼성비가 떨어집니다. 반면 휠렛버거는 단백질이 높고 포화지방은 단 2.2g이라 칼성비가 가장 좋습니다. 세 번째, 짜장라면. 같은 짜장라면이라도 브랜드마다 성분이 다른데요. N사의 올리브 짜파게티는 지방 14.3g, 당류 4.3g입니다. S사의 짜짜로니는 지방 14.3g, 당류 5g으로 무난했고요. O사 짜슐랭의 경우 지방 12.4g, 당류 4.1g으로 수치가 가장 낮아 칼성비 1등이었습니다.